여기 너무 애매해. 산 쪽에서 쏘면 어떡해. 내려서 나 망원경 좀 보고 올게.
여기가 아마 끄트머리일 거야 지금.
어.
오, 나 차 살살 내려간다.
가스가 저기까지 왔구나.
야, 나 차 걸렸어.
잠깐만, 다른 차 오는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 나 차 걸렸어 지금.
아, 걸렸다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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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놀래라.
이거 뭐함? 아이고, 우리 폭격 조심해야 된다.
오, 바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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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폭격 떨어졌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움직이는 게 낫겠다.
잠깐만, 나 이거 좀 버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돌아서 갈게요. 빨리 타.
응. 와, 융단 폭격 보소.
야, 근데 총소리 들리지?
응.
지금 존나게 싸우는 거 같네.
북동, 북동.
그리 갈 거야. 아니, 내려가는 것 때문에. 아이고.
아, 역시 허점이 보이시는군요.
안 보였습니다.
에바캔트거든요.
오요! <laughs>
아이고.
절대 놀라지 않았어요.
우후.
아, 어허. 그렇지, 차는 이렇게 타야지, 이 말이야. 우후.
폭격 조심. 오, oh my god, oh my god. 우와.
아, 시원하게 탄다.
왜, 오른쪽에 경찰차, 오른쪽에 경찰차, 오른쪽에 경찰차. 오른쪽에 경찰차, 오른쪽에.
안 보이는데?
오른쪽 언덕, 오른쪽 언덕.
못 봤는데?
바로 위에 있어, 바로 위에.
아, 버려, 버려. 어차피 못 싸우잖아.
죽이자, 죽이자.
야, 쟨?
왜? 쟤 죽이자. 총 있어?
나 권총, 권총.
없어? 없어? 아이. 둘이니까 죽일 수 있어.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지금 또 떴는데? 여기 위에?
보이지? 경찰차. 내릴게.
내가
아, 근처에 가서 저기 박아봐, 쟤. 사람 타고 있나 보게.
내 눈에 안 보여, 차가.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풀숲, 그 나무 사이에 있어, 나무 사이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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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아닌가? 오오오오.
<laughs> 진짜. 아, 너 좀 가서 잘 해봐.
야, 아니야, 아니야.
있어?
터진 거야, 터진 거야, 터진 거야.
아, 없네, 없네.
싸우고 버린 거야. 아까 총소리 났잖아. 어우, 씨, 폭격 졸라 무서운데?
이제 한 G랑 H 3이랑 4 사이? 잘 왔네? 여기 자리 너무 안 좋다. 저 사람 뭐 하는 거야?
대기. 지금 지포.
산에다 뻑큐를.
산에 맺힌 게 많으신가 보지.
한이 많으신 분이시네. <laughs> 와, 아, 여기 너무 자리 위험해. 야, 타, 타, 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총소리 잘 들린다 여기.
아니, 자리가 너무 안 좋아. 좀 내려가 봐. 저분 지금 순수한 영혼인 것 같은데 뭘 죽여요.
아, 저분 배신하면 안 돼. 아까 다른 방에서 내가 배신당하는 거 봤어.
아, 정말?
어,
아,
좀 유명한 데 갔는데 도와주러 갔는데 배신하고 가버리더라.
아, 진짜. <laughs> 그러면은 이제 한 번 더 배신당하면 이제 BJ 다 미워하실 것 같네. 우린 잘해줘야지.
여기 도시. 아, 우리 너무 너무 많이 왔다.
일단 근데 풀숲 사이에 있는 게 나아. 조금 나무 막 뒤에 있어봐. 너무 대놓고 있지 말고. 내려서 좀 보자.
여기가 지금 HC3 딱 중간점일 거야 지금.
응.
내 느낌은 완전 G3 쪽으로 몰릴 것 같은데.
이제 20명.
야, 우리 세 명 다 아무도 안 죽이지 않았어?
아직 오늘 <laughs> 지금 아무도 안 죽였어.
<laughs> 폭격에 3인킬 생각난다. <laughs> 다음 가스. 와, 맞네. G3이네.
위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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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글. <laughs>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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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아, 무비 무비? 오케이. 아, 부비 부비?
<laughs>
무비 무비로 들었다. 무비 무비.
이동하자. 이동하시죠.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다. G34 끄트머리.
아, 그러네. 그럼 서쪽으로만 가면 되겠다, 여기서.
제가 주변을 잘 보겠습니다. 오, 왼쪽에 보급품, 왼쪽에 보급품, 왼쪽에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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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왼쪽에 보급품, 왼쪽에 보급품 먹자.
어디 어디? 난 안 보여. 너 어디서 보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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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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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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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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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직전, 직진, 직진, 직진. 오른쪽으로 조금 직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너 대체 어디서 보는 거야?
오른쪽 쭉쭉쭉. 저기 연기 보이지? 연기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쓱 지나가봐. 나 내린다. 나 내려. 먹은다.
빨리 먹, 빨리.
우와, 와, 잠깐만.
야, 총 있어?
총은 없는데 medikit 2개랑 가방 먹어, 가방. 가방 좀 좋은 거 있는데?
아, 가방 필요 없어.
그래. 알았어, 가자.
야, 저 차 왔다, 차 왔다, 차 왔다, 차 왔다, 차 왔다.
Medikit 3개, medikit 3개 있어. <clears throat>
아니, 나는 어차피 총 없으니까
지금 중요한 건 다 먹었어, 지금. 가방만 있어, 가방만.
지켜주다가 갈 테니까 너 다 가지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저 권총 있긴 했는데.
나 권총. 아, 나도 권총 있어, 지금. 권총은 있어.
나 지금 샷건밖에 없거든, 총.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웬만하면 싸워지. G34, GH34 사이. 직진하면 되겠다, 딱.
아, 오늘 지금 프레임 좋나요? 40으로 해놨거든, 프레임. 원래 옛날 같았으면 40프레임 해놓으면 연락 끊기거든요, 화면이.
오케이, 끄트머리.
근데 오늘은 괜찮나 보네. 아, 지금 차도 연기도 안 나고 딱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근데 나중에 우리 이거 어디로 숨어야 되나? 자리가 좀.
최대한 버텼다가 거의 한 마지막에서 두 칸 정도 되면은 상황 넓은 데면은 차를 가지고 다녀도 돼. 근데 만약에 오르락 내리락 많고 이런 데면 그냥 버리는 게 나아. 와, 졸로 가야 된다.
<clears throat>
GH.
와, 이번에 저기야?
강가인데. 아, 대박인데. 딱 위에인데. 잠깐만. 폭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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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격. 저분 타셨나? 안 탔지?
탔어, 탔어, 탔어.
아니, 저분 좀.
<coughs> 탔어. 3명이야, 지금.
아, 세 명이야? 아씨, 폭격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
일단 3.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로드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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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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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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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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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미안해, 친구야.
오, 둘이서, 둘이서. 오, 잠깐만, 내렸어, 내렸어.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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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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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아, 로드킬. 먹는 거 로드킬. 먹는 거 로드킬.
저분이 죽인 거야.
아, 죽었어. 이거 먹는 거 로드킬 하고 시체. 시체 루팅하잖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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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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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헤드샷.
아, 빨리 주워, 빨리 주워, 빨리 주워, 빨리 주워, 빨리 주워.
알겠어. 개웃겨 진짜. 아, 미친. 야, 와서 빨리 먹어. 총 먹어, 총 먹어.
1등 하세요.
<clears throat>
에, 감사해요.
예. <laughs> 주먹 들고 내렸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다른 거 뭐 더 먹을 거 없어. 총 먹었어?
야, 빨리. 아니, 너 먹고 있어서 안 먹어줬어.
아, 저거 먹어. 저 사람 갖고 있는 거.
없어, 없어.
없어?
야, 너 총알 다 먹었냐?
총 뭐 먹었는데?
샷건.
샷건 총알 줄게. 일로 와봐. 그럼.
잠깐만.
조심해, 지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빨리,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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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씨, 이거 어떻게 버려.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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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누르고.
아, 알겠어. 제발, 제발, 제발. 이거도 먹어. 7발 더 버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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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처먹어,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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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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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여기, 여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뭐, 뭐, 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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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 바보야. 좀 빨리 먹어, 좀.
아, 야, <laughs> 네가 한 번에 뭐야?
아, 진짜. 알겠어.
한 발짜리잖아. 이씨, 버려. 이씨.
아니, 이거 먹어, 이거. 아, 빨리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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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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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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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뭔 덤앤더머도 아니고, 씨.
빨리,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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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리 진짜 지금 안 죽은 거 완전 신의 은총인 거 알지? 아, 지금 오른쪽에서 가스 오잖아. 왼쪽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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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빨리. 가스 오잖아. 왼쪽으로.
야, 잠깐 총 쏜다. 어허.
아, 왜 멍을 때리는 거예요, 대박.
기름, 기름, 기름이요. 기름이 없어요. 어, 야, 나 잠시만, 사람 여기, 뭐, 여기저기서 다 싸.
애들이 가스 때문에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지금 G3으로 가야 돼. G3, G3. 여기야, 여기야.
어, 여긴데 지금 자리 존나 안 좋아.
미치, 미치? 붙지마, 붙지마.
<laughs> 자리 존나 안 좋아.
빙빙 돌아, 빙빙 돌아. 여기 원을 빙빙 돌아.
아, 살았다. 일단.
어우, 여기 지금 원 되게 좁아, 지금. 여기 서 있어, 여기 서 있어. 내가 멈춰, 멈춰.
아, 씨. 야, 너 맞았냐?
아, 좀 맞았어. 나 좀 치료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출혈만 안 당하면 돼.
아, 그래도 피가 89%인 거랑 100%일 때 맞는 거랑 다르잖아.
어. 아, 씨, 뭐,
아, 멈춰 있어.
기름 놓고 있는데 그 사이에 뿌리.
하.
와, 씨. 움직이지 마.
야, 7명, 7명. 일단 최소 6등 각이다.
야, 잠깐만. 내가 여기다가 키트을 하나 버릴게. 먹어, 먹어. 여기 킷. 빨리, 빨리, 빨리 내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먹어.
오케이.
아, reloading 좀 하고. 탔어, 탔어.
야, 이번 판에는 진짜 애들 빨리 죽는다. 아, 더 내려가야 돼.
가스 시작하면 내려가자. 지금 내려가지 말고.
그냥 살살 내려가자. 그래도.
살살 내려가도 우리는 차라서 소리가. 왜, 옆에, 옆에, 옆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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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 가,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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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밟아, 밟아, 밟아. 아, 로드킬해, 로드킬, 로드킬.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아니야, 아니야? 알겠어, 알겠어.
야, 너 단어 잘 찾는다, 나.
나는 이제 보기만 하면 되니까.
아, 뭐 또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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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미친. 앞에서 있어. 미친. 빨리, 빨리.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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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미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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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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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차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나무 뒤로, 나무 뒤, 나무 뒤. 우리 같이 있어, 같이 있어. 미친.
아, 미친놈들 존나 많아.
미친, 진짜. 돌았네.
아, 씨발.
와, 씨.
야, 뒤에 가스 안 오지? 오나?
우리 여기야. 우리 자리 딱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어디 갔냐?
G3. 나 옆에 있어. 오른쪽에.
아, 야, 너 라이플 있지?
있어, 있어. 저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오케이. 아니야, 가스 온다, 가스 온다, 가스 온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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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져와, 가져와. 쉣, 쉣, 쉣.
조금 올라가, 올라가. 조금 올라가.
아, 돌았네.
아, 씨발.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야, 그냥, 저 차 쏴, 그냥. 모르겠다. 야, 우리도 깡 버려, 깡 버려.
일로, 일로. 나무, 나무, 나무.
야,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아, 이 나무만 살면 되는데. 사또. 아, 야, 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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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가스에 있는 사람 조심해.
나 맞았다, 나 맞았다, 나 맞았다.
아, 쉣. 어느 쪽이야?
몰라, 몰라, 몰라.
그 앞에 있지 마. 내 뒤로 와, 내 뒤로.
아, 자. 야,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저 앞에 있다. 보여?
보여, 보여. 이쪽 말이지. 이쪽이지. 왼쪽에. 왼쪽에 뛰어간 거 말한 거지.
왼쪽인가? 어, 검은색. 예, 야, 쟤네 싸운다, 싸운다. 가만히 있자.
아, 좋아, 좋아, 좋아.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좋아, 좋아, 좋아. 게이드, 게이드. 아, 안 죽어서 둘 둘이 더.
체력 없으면은 빨리 와서 피 좀 채워.
아니야, 아니야. 키 먹었어, 키 먹었어.
아, 와, 소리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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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큰일 나.
어, 네 명, 네 명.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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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왜, 왜. 어디, 어디, 어디.
야, 여기야, 여기, 여기. 야, 블랙베리, 블랙베리 안에 들어가, 빨리.
알겠어, 알겠어.
여기, 여기. 다음번 여기거든?
어, 어.
그냥 숨어 있어. 야, 헬멧 먹어, 헬멧 먹어, 너.
나?
어.
버려, 버려. 오케이.
아저씨, 난 가진 게 어차피 샷건밖에 없으니까. 야, 다음번에 애들 나올 때 대박 난리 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야, 3명. 3명, 3명, 야, 3명, 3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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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명만 잡으면 돼, 한 명만.
야, 한 명만 잡으면 돼.
예, yes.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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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디요, 봤어?
아, 몰라, 몰라. 지금 가스 때문에 오른쪽에.
아.
가스 조심해.
아니야, 얘.
오니까.
아니야. 안 와, 안 와. 아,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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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오고 있어. 조금씩 와.
아, 씨발, 멈춰라. 제발, 여기서 멈춰라.
제발 멈춰줘, 제발.
멈춰. 안 멈춰. 안 멈춰.
지금 그 자식이
아, 씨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리 거기로 가야 돼? 미친.
야, 존나 강하래, 지금. 맵. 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나무.
<clears throat> 만날만 한데 지금 이제 슬슬.
아니, 몰라.
이제
킬이 있어서 버티는 거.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다, 저기다.
야, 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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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근데 제발 부탁한다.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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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셔, 제발. 아! <laughs>
됐냐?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랄랄라. I'm sorry. Thank you.
아, 다행이다, 그래도.
Yeah, was teammates. So you
Thank you, man. Goodbye.
how much you have left? How much you have left?
와, 씨. 와, 잘했어. 대박 잘했어. 얘 medikit 5개나 있었어.
그러니까 존나 버티지.
와, 씨.
와.
와, 승자의 위너티도 있어. 위너티. 야, 씨, 이거 내 거야. 그 녀석의 위너티를 찢어주지. 북.
와, 라이플만 있었어도 좀 더 쉽게 갔을 건데.
야.
라이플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우리 진짜 대박 지렸어, 이거. 완전 짱이야, 지금.
아,
아니, 권정우를 그 정도 한 게 선빵했지.
아, 씨. 그치.
우후!
하필 근데 딱 보는 방향에서 얘가 나와서.
예! 우후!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